안녕하세요. 투자 넘버원 김팀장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 한화시스템에 대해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에 앞서 저희 투자 넘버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먼저 한번 부탁드리고요. 투자 상담이나 종목 관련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투자 정보 받고 싶은 분들이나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상단의 번호로 넘버원이라고 보내주세요. 자, 한화시스템 차트 보시면 과거에는 2만원까지 갔던 종목이었는데 작년까지 엄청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근데 올해 들어서 다시 한번 출발해서 17,000원까지 올랐죠. 이후에 크게 조정이 나왔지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전 고점까지 다시 올라왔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떼고 올라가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대부분의 수익 구간으로 판단되는데 보유자분들은 어디까지 잡고 대응을 해 나가야 될지, 그리고 비중은 어떻게 축소해 나가야 될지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신규 진입 가능한 구간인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실적 성장, UAE 수출 본격화와 그룹 ICT 물량 증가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내년 천궁2 다기능 레이더의 아랍에미리트 수출 본격화와 한화그룹 재편에 따른 ICT 부분 그룹 내부 계열사 물량 증가로 안정적 실적 성장을 달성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한국형 이축 체계의 각종 레이더를 담당하고 있으며 향후 방공체계 개발과 양상 증가의 수혜가 기대된다며 이외에도 한국형 차기 구축함 사업의 함정 통합 마스트, 차기 호위 함업 사업의 함정 전투체계 KF-21 사업의 AESA 레이더 등 핵심 시스템 공급이 예정되어 있다고 파악했는데요. 그리고 국내 방산업체들의 폴란드 대규모 수주는 한화시스템에게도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각종 주요 무기체계의 10% 안팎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한화시스템은 방산, 위성, 도심항공교통 등으로 이어지는 미래성장 스토리가 부각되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방산이 주가의 촉매제로 작용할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사 보시면 한화시스템은 현대로템과 이와 같은 내용의 계약을 맺었다고 하는데요. 계약 금액은 2,574억 원으로 작년 연간 매출액의 11.8%고 2025년까지 계약했다고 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수출 제품 타겟을 다양한 국가와 분야로 확대하고 기술 경쟁력과 신뢰성을 기반으로 방산이 주력 수출 사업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하도록 힘을 보탤 거라고 하죠.
이런 호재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고 그럼 주가의 영향을 받아 한 번 더 상승 구간으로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호재들은 꼭 체크해 보셔야 되는 거고, 이런 정보들을 모르시면 몇 배, 몇백 배 올라간다 하더라도 하락 구간이든 조정 구간에 왔을 때 고민들을 많이 하시고 중간에 팔고 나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잘 체크하셔서 매매하는 데 있어 도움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화시스템 저고도 대드론 체계사업 연이어 수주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한화시스템이 공격 드론을 막기 위해 국내 처음으로 전력화 및 군 시범 운용을 하는 저고도 대드론 체계사업 두 건을 연이어 수주했습니다. 그리고 한화시스템은 방위사업청과 신속시범 획득 사업인 드론 대응 다계층 복합 방호체계 계약도 체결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공지능 플랫폼 전문기업 인피닉이 한화시스템과 자율주행 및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사업 협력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데요. 양사는 자율주행 열상 센서 dataset logging과 데모용 데이터 수집 차량 운용, 열상 센서 오픈 dataset 플랫폼 구축과 운용 등을 위한 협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양사의 기술 협력으로 확보한 고품질 학습용 dataset은 외부에 무료로 공개해 국내 자율주행 연구 역량 발전과 우수한 엔지니어들을 육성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 한화시스템 정부용 우주인터넷 개발 착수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한화시스템은 오는 2026년까지 군에 적합한 저궤도 통신망 구축과 보안성을 높인 차량 함정용 이동형 ESA 위성 단말기 개발 등을 맡아 실행한다고 합니다. 군 지상 통신망을 개발 공급해온 기술력과 이번 사업 수행 경험을 바탕으로 향후 위성망, 지상망의 초연결 다계층 네트워크가 구현될 미래형 전술 통신 체계 구축에 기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최근 이슈는 이 정도로 정리하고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알아보자면, 먼저 신규 관점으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주가가 많이 시세가 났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수익을 본격적으로 내야겠다 하는 구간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미 다 올라갔을 때 들어가시면 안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 말씀드리자면, 보유자분들은 일단 추가 상승 여력은 조금 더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목표가부터 말씀드리자면 2만원까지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중을 절반 정도 익절 후에 나머지 비중으로 올라갈 때마다 분할로 팔아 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물리신 분들은 이런 구간에서 물렸을 텐데 계속 보유하시다가 목표가 2만원 근처 왔을 때 정리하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조정 구간이고 향후에 좋은 모멘텀이 나오긴 할 것 같아서 목표가를 이렇게 드리고 보유하신 분들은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호재들도 있고 잠재적 이슈들이나 모멘텀이 나올 걸 기대를 해보면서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후에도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릴 테니 매매하는 데 있어 영상 참고해 주시고, 한화시스템에 대해 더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거나 현재 어떻게 매매를 이어나가야 될지 좀 어렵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같은 정보들 하나만 있으셔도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안정적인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정보를 받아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좀 하고 싶다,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빠질지 미리 알고 전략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제 번호랑 무료 주식 정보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종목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넘버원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진단부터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